추운 겨울이 가고 어느새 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추위가 가면서 이제 초록빛 그라운드에도 생기가 돌고요. 또 K리그도 다시 개막을 알리는데요. 드디어 이번 주말에 또 열립니다. 자, 국기자 이번 주에도 K리그 제주 전지훈련장 다녀오셨다면서요.
네, K리그 전지훈련 2탄인데요. 오늘 주인공은 온 국민이 아는 축구 선수일 것 같습니다. 나은이 아빠라고 하면 누군지 아실까요?
오, 박주호 선수, 그 찐 건나블리 아버지 맞죠?
네, <laughs> 맞습니다. 개막을 앞두고 제가 바로 가서 만나고 왔습니다.
아, 진짜 저도 정말 만나고 싶었는데 이번 주도 이 국기자가 제주 훈련장 가서 박주호 선수를 만나고 왔습니다. 박주호 선수는요, 축구뿐만이 아니라 예능에서도 또 맹활약해서 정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얼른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스포츠야 출발합니다.
반갑습니다. 수원FC의 맏형이자 지난해 방송사 연예대상까지 받은 스포테이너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박주호 선수 찾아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수원FC 박주호입니다. 찐건나블리 아빠이자 축구선수 본업으로 와가지고 올해 전지훈련 임하고 있는데 올해도 수원FC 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저희 박주호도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연예대상 소식 알려드렸는데 먼저 축하드리고요. K리그 시상식이 사실 아니라 연예대상에서 수상을 해서 기분이 좀 묘했을 것 같아요.
이제 뭐 묘한 것도 처음에만 많이 묘했고 오히려 K리그 시상식을 가면 어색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 번밖에 안 가봤어요.
<laughs> 거꾸로요?
K리그 시상 네, 한 번 가봤고 그리고 이제 연예대상은 뭐 매년 있는 거니까 매년 가고 있습니다.
한 번밖에요? 근데 이게 아직은 일단 말씀하신 대로 선수기 때문에, 현역 선수기 때문에 K리그 시상식에도 가야 된다. 거기서 봐야 된다는 게 맞잖아요, 사실.
베스트 11에 들어야 거의 이제 가는 경우가 많고, 그다음에 우승팀 그리고 이제 후보에 들어가거나 이렇게 했을 때 이제 가는 건데, 제가 뭐 베스트 11을 들기보다는 이제 다른 선수들이 잘해가지고 베스트 11에 들게끔 저는 서포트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기 때문에 사실 뭐 가나 안 가나 별로 그렇게 저 안에서는 중요하게 생각은 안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는 수원FC 소속으로 이제 제주에서 전지훈련 한창인데 수상에 좀 많은 도움을 줬던 분들, 이제 자녀분들이잖아요. 찐, 건나블리 많이 보고 싶을 것 같아요.
네네.
이제 제주에서 지내니까.
그쵸. 이제 그래도 하루에 통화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는데 뭐 아이 엄마 바쁠 때는 못하고 또 애들이 자거나 이렇게 타이밍이 저도 오전 오후로 운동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좀 통화는 쉽지 않은데 그래도 같이 있는 시간이 있을 때만큼은 많이 있기 때문에 보고 싶지만 뭐 어쩌겠어요. 또 가서 좋은 추억도 많이, 많이 만들어야죠.
그리고 이제 방송 나갈 때면은 저희 K리그가 이제 개막을 하잖아요. 뭐 축구 선수가 이제 본캐잖아요. 네. 방송은 뭐 이제 부캐인데 시즌 준비 잘 되고 있나요?
네, 지금 우선 선수들 분위기도 너무 좋은 것 같고 각자 나름대로 몸 상태도 계속 만들어가는 상황이고 아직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다듬을 수 있는 부분들은 이제 감독님 지시하에 더 팀이 단단하게 만들어질 것 같고 저 역시도 어쨌든 개막전을 앞두고 그리고 또 저희 수원FC가 초반 성적이 항상 안 좋았기 때문에 올해는 좀 더 감독님도 그렇고 선수 모두가 초반부터 잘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도록 전지훈련에서부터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제 전지훈련에서 몸을 만드는 게 사실 너무 힘들어서 이맘때 되면은 사실 빨리 시즌 시작했으면 좋겠다 차라리 뭐 이런 선수 꽤 많는데 그러면서 뭐 시즌 많이 기다리시나요? 몸 지금 뭐 힘들게 만들고 있을 텐데.
뭐 경기를 뛰다 보면 몸이 빨리 만들어지고 이제 시즌이 시작되면 벌써 시즌이야. 시즌이 주는 압박감이 있기 때문에 경기가 주는 압박감, 긴장감이 있기 때문에 또 전지훈련이 그리울 때도 있고 뭐 왔다 갔다인 것 같아요. 그때마다 또 이렇게 힘든 운동을 할 때면 빨리 시즌 시작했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전지훈련 할 땐 보통 지금 제주긴 하지만 해외도 왔다 갔다 하면서 번갈아 가면서 하잖아요. 네. 전지훈련 어디 어디 지금 진행 중이죠?
저희는 이제 태국 갔다가 제주에서 1차 하고 태국 갔다가 지금 이제 마지막에 제주도로 가서 훈련하고 있어요.
태국 갔다가. 예. 개막 상대가 어딘지 궁금한데 개막 상대 어디죠?
개막 상대 제주요.
또 여기 제주예요.
네, 또 원정을 수원에 올라왔다 다시 내려와서 지금 한 <laughs> 네다섯 번 오는 것 같은데요.
그럼 제주 몇 번 왔다 갔다 하는 거야? 한 달, 두 달 사이에.
네.
저는 홈같이 느껴지시겠네요.
네, 뭐 제주 매년 제주에서 훈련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많은 분이 박주호 선수 잘 아시겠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그래도 자세히 한번 소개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국영호의 프로필. 네, 슈퍼맨이 돌아왔다 해서 나은이 아빠로 유명한 박주호 선수는 사실 축구 선수로 훨씬 더 유명합니다. 2008년부터 일본 J리그 무대에서 활약하는데요. 미토 홀리토크에서 프로 데뷔를 해서 이듬해 가시마 앤틀러스로 이적해 J리그 우승, 또 이듬해 주빌로 이와타로 이적해 뛰었는데 여기서는 컵대회 우승, 그렇게 또 이듬해에는 스위스 FC 바젤로 이적해 유럽 진출의 꿈을 이룹니다. 바젤에서는 유럽 챔피언스리그 16강, 유로파리그 4강 무대를 밟습니다. 2013년부터는 독일 분데스리가로 갑니다. 마인츠로 이적하는데요. 여기서는 세계적인 명장 투헬의 지도를 받아 기량이 일취월장합니다. 2015년에는 무려 분데스리가 강팀 도르트문트 유니폼을 입습니다. 그렇게 화려한 해외 생활을 마치고 2017년에는 K리그로 돌아와 울산현대에서 뛰다가 2021년부터 지금의 현 소속팀 수원FC에 입단해 지난해 주장까지 맡았습니다. 이제부터는 국가대표 얘기입니다. 19살 때인 2006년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아 청소년 선수권대회 국가대표로 출전합니다. 23살 때인 2010년에는 동아시안컵 국가대표로 참가하고요. 그리고 2014년 브라질 월드컵 때 처음으로 꿈에 그리던 월드컵에 참가했고 그해 인천 아시안게임에 참가해서는 무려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2015년 아시안컵에 참가해서는 준우승을 했고 2018년 러시아 월드컵에 참가해 출전하는 꿈까지 이뤄냈습니다. 정리하자면 박주호는 한마디로 축구로 모든 것을 이뤘다. 축구로 못한 게 정말 없죠?
다 하긴 했어요. 챔피언스 리그도 뛰었고, 유로파 리그도 뛰었고, 월드컵도 갔고, 국가대표도 다 오랫동안 들어간 적도 있고 안 들어간 적도 있지만, 사실은 전에 같으면 그냥 아, 아닙니다 뭐 이렇게 겸손하게 했을 텐데 이제는 뭐 다 했고 뭐 편하게 다 이뤄낸 거기 때문에 편하게 다 웬만한 건 다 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혹시나 그 중에서도 좀 못 이룬 거 하나, 이런 게 아직은 가슴에 응어리진 거 하나 정도는 뭐 있을까요?
못 이룬 거 이제 자기 안에 스스로 안에서 목표로 했던 거는 뭐 그 당시 그 당시 생각해보면 짧게 짧게 나누면 많겠죠. 뭐 14년 월드컵 나갔을 때 뭐 출전을 했으면 좋았을 거고, 뭐 챔피언스 리그에서 더 높이 올라갔으면 좋았을 테고, 이런 사소한 건 있지만 어쨌든 큰 그림으로 어디를 나갔어야 됐다라는 생각을 했을 때는 다 경험을 다 해봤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와서 글쎄요, 진짜 없는 것 같아요.
다 했네요, 정말.
네, 좀 마음이 편해요. 올해는 더욱더 마음이 되게 편한 상태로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카타르 월드컵은 사실 아쉽게 못 갔잖아요. 근데 기록을 보니까 벤투 감독 시절에 대표팀 선발됐었고, 2019년 10월 파나마전 때는 자신의 유일한 A매치 득점을 그때 벤투 감독 때 득점을 했더라고요.
네. 맞아요.
근데 2020년 들어 선발이 안 됐는데 벤투 감독이 지금 떠난 마당에 한마디 좀.
아니요. 그전에도 제가 안 뽑혔지만 그 코칭 스태프하고 또 벤투 감독하고는 항상 수원 쪽에 경기 오거나 이러면 또 경기장에 저희 팀 경기도 보러 오고 막 했었거든요. 그럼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했었어요. 근데 항상 그 안에 엔트리 안에 들어있다. 그 이제 예비 선수들이 있거든요. 한 50명 정도, 50명 정도. 그리고 또 더 작게 해서는 30 몇 명 정도가 있는데 그 안에 계속 있기 때문에 다른 후배 선수들이 더 이제 컨디션이 좋고 뭐 그런 걸 저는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다른 후배 선수들이 훨씬 좋으니까 저는 이제 좀 쉬어도 된다.
아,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네, 저는 이제 다른 후배들이 더 잘하고 있고 제가 굳이 예비 엔트리에도 없어도 되지 않냐.
아, 안 뽑아도 됩니다.
네, 안 뽑아도 됩니다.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원래 안 뽑혔겠지만 그래도 후배들이 잘하고 있었고, 그리고 예선 마지막 최종으로 가는 과정에서 분명히 완성도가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 멤버들이 딱 자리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뭐 또 결과가 났잖아요. 결과가 좋은 결과가 났고, 예, 저는 옳은 판단을 하셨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신승리 이런 거 아니죠?
네? 아니요. 진짜로 마음을 많이 오래 하다 보면은 월드컵에 주는 부담감도 있고, 아마 그 대표팀 생활을 오래 한 선수들은 알 거예요. 그 얼마나 부담되는 영광스러운 자리이기도 하면서 얼마나 부담되는 자리고 그 자기 자신과 계속해서 싸움을 해야 내고 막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후배들이 또 계속 잘 해줄 거라 생각하고 있어요.
그 자녀들과 현장에서 월드컵 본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관전으로 월드컵 본 건 처음이잖아요.
네, 맞아요. 너무 좋았어요.
예.
너무 좋았어요. 부담감 없이 이렇게 월드컵을 즐길 수 있다라는 게 너무 좋았어요. 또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응원을 거의 90분 내내 진짜 미친 듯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응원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이렇게 즐기는 거구나, 월드컵. 네, 뭐 승부가 나든 안 나든 우리는 이 선수들을 응원하면서 소리를 지르고 같이 서포트하고 같이 아쉬워하고 같이 행복해하고 좋아하고 이거구나, 월드컵 이거구나라는 생각 많이 들었거든요.
언제가 제일 짜릿했어요?
그 포르투갈전이 그래도 가장 저희도 이번 월드컵에서 기억에 남는 거긴 한데, 오히려 좀 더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제 입장에서는 이제 우루과이전의 그 현장 분위기가 너무 기억에 남고, 포르투갈전도 좋았지만 포르투갈전보다 저는 가나전이 더 재밌게 봤던 사람이라 그게 결과적으로 굉장히 16강 올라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 포르투갈전이지만 가나전 2대 0으로 지고 있다가 조규성 선수가 동점골을 넣었을 때, 네, 그때가 막 진짜 소리를 지르면서 막 응원을 했던 것 같아요.
지난해 몸을 사실 정말 많이 만들었었잖아요. 좋게 많이 만들었고 무려 32경기 K리그 복귀해갖고 가장 많은 경기를 뛰었는데 포지션하고 이제 35살, 36살 이 나이 감안하면 대단한 건데 작년 뛰면서는 좀 힘들진 않았어요?
매번 힘들어요. 자기와 계속 싸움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제가 좀 더 뛰면 또 우리 공격수들이 좀 편할 수 있잖아요, 동료 선수들이. 그런 생각으로 항상 뛰는 것 같아요. 내가 조금 더 뛰었을 때 이게 제 자신하고 싸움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팀 동료들과의 신뢰관계도 형성이 되는 거니까 또 내가 뛰는데 너네가 안 뛸 수는 없지 않냐 라는 무언의 압박도 주고, 네, 그런 생각으로 뛰었던 것 같아요.
<laughs> 주장이다 보니까 더겠죠? 어떨 때는 좀 쉬고 싶다 뭐 이런 타이밍도 있을 것 같은데.
항상 쉬고 싶죠. 어쩔 때는 항상 경기에 나가고 싶은 선수들도 많지만은 경기에 항상 나간다고 해서 경기를 계속 나가고 싶다고 한다면 거짓말이고, 어떤 선수들은 이제 자기의 컨디션에 이런 거에 따라서 좀 쉬고 싶다, 막 이렇게 너무 아프고, 몸도 어디가 아픈데 이거 이번에 한번 쉬었다 가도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뭐 감독님이 결정하시는 거니까 그건 뛸 수 있는 데까지는 네, 뛰어볼 생각입니다.
깨병 좀 부리고. 예. 유튜브 하시잖아요.
네네.
유튜브 보니까 예전에 J리그, 일본 J리그 처음 진출했을 때 미토에서 한 달에 2, 30만 원 받고.
2, 30만 원 받은 게 아니라 2, 30만 원 가지고 생활을 했어요. 그때는 제일 최저 연봉을 받고 제가 갔으니까 그 당시에 정확 기억이 안 나요. 엔화로 따져야 되니까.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150에서 뭐 200 그 안팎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20만 원, 30만 원 생활을 하고 그 나머지는 이제 집에도 보내고 이제 또 생활 다른 데 써야 될 것들 저축도 할 수 있는 부분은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일단 최고는 이제 독일 분데스리가 도르트문트에 갔을 때는 정말 뭐 가장 내 인생의 정점을 찍었다. 네. 연봉도 정점을 찍었다고 본인이 얘기했던 걸로 보는데 얼마 정도 몇 배가 뛴 거예요? 몇십 배가 뛴 거예요?
뭐 몇십 배 뛰었죠. 매년 저는 계속 더 나은 팀으로 갔기 때문에 매번 연봉이 인상이 많이 됐어요.
어마어마하게 받았다?
네, 거기서 도르트문트에서 뭐 한번 그래도 또 여기서도 뭔가 새로운 정보는 드려야 되니까 네, 두 자릿수였다.
두 자릿수였다.
네, 네.
도르트문트 이적 직전에 여러 가지 세계적인 팀들, 유럽 팀들에서 오퍼가 왔었다는 얘기를 좀 하셨는데 이탈리아 인터밀란, 그리고 우디네세, 뭐 잉글랜드 레스터시티에서 제안받았다고 본인 직접.
그 연도에 다 온 건 아니고 이제 레스터 시티는 그 연도에 직접적으로 계속해서 이야기가 흘러가고 있었고, 그 오카자키가 저랑 콤비가 좋은데 오카자키를 보면서 저도 같이 봤던 거예요. 왜냐면 어쨌든 포지션이 비고 데려가야 되는데 둘이 호흡이 좋으니 둘을 아시아 선수를 같이 데려가자. 네, 이제 그렇게 얘기했는데 저는 좀 제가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섰어야 되는데 프리미어리그를 간다라는 생각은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
다들 꿈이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수비수로서 프리미어리그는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독일에 남아야겠다라는 판단을 한 거죠. 그리고 또 계속해서 가고 싶었던 팀인 도르트문트에서 연락이 왔기 때문에 그렇게 결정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탈리아 팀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매년 조금씩 관심이 있다. 뭐 찔러보는 계속 관심이 있다. 뭐 이렇게 계속 했던 것 같아요. 바젤에 있을 때부터.
어쨌든 레스터시티 갔으면 프리미어리그 우승 멤버가 되는 거였는데 거기서 궁금해서 여기서 질문 한번 훅 들어가겠습니다. 돌발 OX 질문. 레스터시티로 갈 걸 후회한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아, 아니에요? 그래도 도르트문트인가요?
네, 없어요. 저는 이 성격상 결과론이잖아요, 사실. 레스터 시티가 우승 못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제 판단에 후회는 안 합니다.
그래도 우승이라는 것 자체가 되게 좀 선수로서는 어떤.
장난식으로는 아, 갈 걸 그때 어떻게든 밀어붙였어야 되는데 그러면 정말 트로피를 성적을 이렇게 제 기록에 남길 수 있는 건데 그렇긴 한데, 근데 저는 또 우승을 많이 해봤던 선수거든요. 프리미어리그 우승은 다르지만 이제 그것보다 제가 목표로 했던 거에 그 선을 벗어나긴 싫었어요. 또 거기서 느끼는 점들이 많았으니까 항상 경기를 다 뛰었거든요. 근데 거기선 경기를 못 뛴 상황에서 사람이 느끼는 감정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축구로서는 그 당시에 힘들지 몰라도 길게 봤을 때는 후회 없이 배울 점이 있었다.
다시 K리그 얘기로 돌아오자면요. 지난해 도움이죠. 이제 어시스트 하나를 작년에 이제 기록을 했는데 어느 경기였는지 혹시 기억이 나시는지 하고 누구한테 걸려서 득점이 됐죠?
서울전. 승우한테 져가지고 예, 이승우가 골 넣었어요.
춤 같이 췄나요?
아니, 춤을 안 추고 빨리 저희가 지고 있는 상태여가지고 볼을 갖고 바로 나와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통산 3개 도움이에요. 울산 시절에도 있었는데 몇 개 더 올해는 좀 더
저는 도움이나 포인트에 제가 관여를 많이 하는 선수도 아니고 저는 그거보다 그 전 상황을 만들어주는 선수이긴 했어요. 그러니까 포인트가 굉장히 많다 이것보다는 그 포인트가 만들어진 직전 플레이 아니면은 그 다른 선수들이 포인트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걸 해야지 뭐 따로 제가 경로 이탈을 해가지고 <laughs> 팀의 밸런스가 무너지는 상황이 있으면 안 되니까 올해도 맡은 바에 충실히 하겠습니다.
이승우 선수 하면 골 세리머니, 이제 댄스 세리머니 유명한데, 그럼 여기서 궁금증 생겨서 질문 다시 한번 훅 들어가겠습니다. 돌발 OX 질문. 이승우 선수와 골 합작하게 된다면 올해도 댄스 세리머니 함께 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아, 한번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요? 작년에 못했으니까, 안 했으니까.
할 수는 있는데 아직 준비는 안 된 것 같아요. 예, 이제 이 질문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부터 이걸로 5로 만들 수 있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
브라질 댄스가 <laughs> 약간
뭐 승우한테 물어봐야죠. 예, 승우한테 어떤 댄스를 출 건지.
같이 추면 너무 좋죠. 같이 추면 너무 좋고 뭐 제가 넣지 않아도 뭐 주호 형이 한 골 넣고 해도 좋고요. 뭐 주호 형이 넣던 제가 넣던 같이 한번 춤을 또 추고 싶고, 최근에 주호 형이랑 뭐 이야기를 하면서 뭐 이야기를 했는데 아직 K리그에 한 골을 못 넣었다고 주호 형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다른 리그에선 다 넣었는데 이번 연도에 주호 형이 뭐 필드골이든 PK든 하나 꼭 넣어서 같이 한번 쳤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경기 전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승우는 이제 공격수다 보니까 골 찬스가 언제든지 있잖아요. 예, 자기가 어떤 걸 할지 머릿속에 항상 기억하고 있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경기를 할 때 뭐 미리 앞서서 생각을 하다 보면 집중이 좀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기면 누가 골 넣으면 우리 이거 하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싫어하고, 또 제가 그런 생각하는 거 싫어하다 보니까 제가 X를 한 거예요. 왜냐면 어쨌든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안 되니까.
평소에 연습해놓고 이제 득점했을 때 같이 이제 딴 나오게끔.
전지훈련이 남은 기간에 좀 연습을 해놓도록 기회가 있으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승우 선수가 합류하면서 팀 득점력이 전년도에 비해서 좀 높아졌더라고요. 근데 다만 실점이 좀 늘어나면서 작년에 7위로 하위 그룹 파이널 B로 맞췄는데 전년도에는 5위로 맞춰서 상위 그룹에 올라갔었기 때문에 좀 거의 축제 분위기였었는데, 그래서 작년 성적이 조금 아쉬웠을 것 같은데 어떤 점이 작년에는 조금 미흡했다고 보세요?
작년에도 사실 저희가 미흡한 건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저희는 성공한 시즌이다라고 생각을.
작년에요?
네, 저는 그래요. 저희 수원FC가 예산을 거의 10위 정도 쓰고 있거든요. 근데 그 전년도에 이상하게 5위 상위 스프를 갔기 때문에 그렇게 느낄 수 있지만 저희는 10위를 해도 잘하는 팀이다. 예. 근데 그 이상으로 했다는 건 정말 좋은 결과로 잘 마친, 뭐 목표는 항상 높게 해야 되지만 수준에 맞게끔 잘했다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팀 선수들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거 우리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다. 왜냐면 우리는 충분히 최선을 다했고, 다만 이제 뭐 미흡한 점이야 항상 있죠. 감독님 그리고 팀의 저희 입장에서도 더 올라가려고 노력은 하는 건 맞지만 성적 자체는 나쁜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올해는 또 단장님도 바뀌시고 또 팀 변화도 조금 윤빛가람 선수 영입했다시피 좀 변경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심기일전할 것 같은데 이제 개막전 앞두고 팀들 분위기, 선수들 분위기는 어떤지 좀 궁금하거든요.
저희는 우선은 분위기는 제가 지금 제주 와서 느끼는 분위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과하지도 않고 너무 다운되지도 않고 적당한 온도 속에서 지금 흘러가고 있는 것 같다.
작년하고 재작년하고 비교해보면 또 어떤가요?
올해가 제일 나쁘지 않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연습 경기나 이런 결과도 뭐 좋은 장면도 있고 나쁜 장면도 있지만 지지 않고 흘러가고 있다라는 건 어쨌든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참으로서 보면 이제 선수들도 아, 이 선수 몸 좋다. 아, 이 선수 올 시즌 좀 뭔가 기대도 좋겠다. 이런 선수들이 보이잖아요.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네. 올 시즌 훈련해보니까, 앞두고 훈련해보니까 어떤 선수 가장 기대되고 눈에 띄나요?
뭐 우선 아까 올해 주장하는 윤빛가람, 예, 기대되고 또 몸 상태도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라스, 네, 네, 라스 작년에도 잘했지만 재작년에 굉장히 잘했거든요.
라스. 작년에 잘해줬죠?
근데 작년에는 이제 잦은 부상이 많았을 때 올해는 부상 없이 지금 계속 훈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더 좋은 모습을 보일 것 같고, 무릴로 선수도 굉장히 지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어쨌든 공격진 선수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작년에는 뭐 성적이 왔다 갔다 이게 많이 진짜 이기기도 했고 지기도 했는데 올해가 좀 성적이 좋으려면 이 팀들 작년에 못 이겼던 팀이랄까 아니면 작년에 이겼던 팀이랄까 이 팀은 꼭 잡고 가겠다 하는 팀 좀 콕 집어보자면 뭐가 있을까요?
원래는 저희가 포항하고 FC 서울을 못 이겼었는데, 그러니까 재작년에, 작년에도, 그러니까 재작년을 많이 한 번도 못 이겨가지고 작년 목표가 이제 FC 서울과 그 포항을 이기는 게 한 번은 잡아야 된다 했는데 둘 다 잡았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 한 번씩은 다 이기고 지고 다 했던 팀들이거든요. 작년에 못 이긴 팀이 전북, 울산 뭐 이런 팀들인데, 근데 그 전년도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두 팀 다 이겼거든요. 지금 올해는 뭐 딱 한 팀만 얘기하기가 좀,
전북 울산 또 얘기하시죠. 고춧가루 한번 팍팍 뿌리셔야죠.
고춧가루는 뿌리기 싫어요. 예, 울산에 있으면서 그런 상황을 맞은 선수로서, 선수로서 그냥 둘이서 알아서 경쟁을 하고 저희가 그 수원FC가 관여되는 상황은 웬만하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울산 팀이나 소속이었죠?
그냥 이길 거면 두 팀한테 다 이기고 질 거면은 그냥 두 팀한테 다 져가지고 우리가 그 우승권에 고춧가루나 이래 지장이 있는 팀은 되기 싫어요.
이렇게 얘기 많이 나누다 보니까 오늘 거의 마칠 시간인데 박주호 선수 올해 기대 많이 되는데 올해 목표하고 또 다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인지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올해 목표는 부상 없이 재밌게 정말 즐겁게 축구하는 게 제 이제 목표인 것 같아요. 올해 목표는 매 순간을 좀 즐겁게 동료들하고 또 코칭 스태프들하고 감독님하고 또 좋은 추억 만들어내고 싶어요.
이 카타르 월드컵의 열기를 이어받아서 이제 이번 주말에 드디어 K리그가 개막을 합니다. K리그를 대표하는 선수답게 올해는 좀 다를 것이다. 팬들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린다는 말씀 하시면서 이 시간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리그를 사랑해주시는 K리그 팬분들, 모든 팬분들, 올해는 이제 월드컵 다음 해인데 월드컵 다음에는 축구가 특히 월드컵을 잘 마치고 돌아왔을 때 그 열기가 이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축구 열기를 월드컵 때 보여주셨던 그 열기를 저희 K리그에도 많이 쏟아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그리고 관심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K리그 선수로서 월드컵에 또 진출한 뛰었던 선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그 선수들을 또 경기장에서 만나보면서 또 K리그만의 매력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수원FC 그리고 박주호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2023년 K리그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